계약취소. 계약 취소란 보험 계약이 체결되지 않은 원래 상태로 돌려놓는 것을 말하며 계약자가 할 수 있는 경우와 보험사가 할 수 있는 경우로 나뉠 수 있습니다. 계약자에 의한 계약 취소는 청약 철회와 달리 사유가 있어야 하며 그 입증은 계약자가 해야 합니다. 약관 및 청약서를 전달받지 못한 경우, 약관의 중요 내용을 설명받지 못한 경우, 자필 서명을 하지 않은 경우, 계약자는 계약이 성립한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계약을 취소할 수 있고 납부한 보험료는 모두 돌려받게 됩니다. 보험사가 계약을 취소하는 경우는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가 사기에 의한 계약을 했음을 증명하는 경우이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